네, 어, 네.
낙하봐야.
차 타네?
어, 뺀다.
어, 뭐야, 씨.
아, 두 칸도 못 맞네.
차 소리?
와, 이걸 잡아? 차.
나도 보친키 따로 오, 빨리 가, 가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했다? 네, 어, 야, 여기.
어.
사람이라고 알려준 거야. 응.
아주 씨. 뭐야, 뒤에.
아, 씨발. 고마워, 고마워. 형, 나비 온다.
뭐야?
내가
컷! 컷.
흰색 나비야? 형 잡으네?
흰색 아닌데? 어, 또 온다! 야, 표시 온다.
또 오는데?
와, 뭐야!
와, 미친놈이야?
껐대요. 어, 야, 뒤에 차. 야, 차, 차 다 붙는다, 갑자기.
기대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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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만 채워줘, 제발.
아, 씨. 야, 세면 뒤에요? 조심.
야, 제발. 나 새끼절.
형, 글로 하나 뛰어간다. 글로 하나 뛰어간다.
아, 제발. 쉬고 나는 뭐, 여기 앞에서 좀 지킬까? In circle 해주긴 해야 돼, 한 명.
어, 뒤에.
응.
어,
뒤.
둘기절?
하나 컷.
응.
기다려봐.
어?
뒤야? 어, 그,
와,
아메리카야. 와, 씨발, 세 마리네요, 거의.
다 쫓아오는데? 아, 나 본 거 같은데? 예. 떨어진 거 하나 잡았어. 왼쪽, 왼쪽 좀 박아놨어.
둘. 어, 지랄.
이쪽 잡은 거예요?
아,
새끼절?
그냥 날아서?
하나, 마지막 하나.
여기 왼쪽도 조심. Good.
다, 다 죽어, 다, 다 잡은 것 같은데? 뭐 이 정도?
다시, 얘네도 다시 살아나.
거기 실제로 있는 지형인 거 알아요? 여기?
아, 그래, 얘.
응.
네.
나 거기 어딘지 알아.
뭐, 씨, 새끼 뭐하냐?
그냥 마시고 하는 것 같던데.
나 저런 거 좋아하긴 해.
아, 밖에서 저렇게 진짜. 아.
응. 사막 한가운데
이 진짜 이 코끼리 바위? 이거 그대로 있어요.
전바위?
코끼리 바위.
음. 그, 저걸 에어비앤비에서 예약을 할 수가 있대. 저거 하나를. 숙소 개념이래, 저게.
진짜 예약하고 쑥.
아. 오! 미, 미친!
죽을 뻔하셨네.
이걸, 이걸 이겼다고?
I got supplies.
또 다른
아 진짜 환장할 뻔.
당장 할아버지의 랄부를 땡기고 싶었어.
축 처진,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앞에 쳐.
너무 멀어요. 응.
아 지랄. 한 마리 더. 어?
형, 자가야?
형, 형. 형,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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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잡아.
아!
어, 여기 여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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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판 새끼, 피판 새끼, 쟤, 쟤, 쟤. 아 이거? 얘, 얘다, 일단 얘다. 이, 이 새끼 자가예요 그러면.
아이,
내가, 내가 가줄게, 형. 천천히 해봐.
뭐,
아 씨발 이번 또 이 새끼야? 와, 다 자간데요 얘네?
자가라고?
살리고 있어요? 네. 제 앞에 살아나는 중. 살아났다? 날았어요?
아이, 뭐, 아이, 아이,
나이.
굿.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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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뭐, 뭐. 아, 이게 뭔데, 이게? 아이, 씨발, 뭐.
뭐해, 이 쪼레사.
그러면 이거 밑에 골까지 써야겠다. 얘네 아예 못 나오게 막아야겠다.
걔네가 라스트예요?
I don't know. 그렇지 않을까, 거의.
인원수 보면 삼 대 사 구도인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폐차 쪽에도 있는데? 와, 씨발.
나이스. 뭐,
나 폐차 쪽 한번 먹어볼게요. 되나 안 되나? 폐차 쪽 내가 한번 가볼게. 와, 씨.
나이스. 어, 얘네가 라스트 아니?
아니, 아니네. 와, 미...
뭐야?
맞췄어?
뒤에 하나 더, 이제 뒤에 하나 더.
잡았어.
아!
Good.
어, 나이스.
여기도 있고. 아, 자가네. 밑쪽까지만 갈게. 밑쪽까지만 한번 가볼게.
여기?
여기 언덕. 어, 밑에까지만.
위험하다. 보급의 연막.
달았다.
김능선 길리 아직도 있다.
아, 이걸?
어, 나이스. 찍었다, 하나.
Good.
채워봐.
어허. 라스트 집안 모르겠다. 뒤에 있다? 뒤에 살았다?
어디?
야, 이, 야.
아, 오케이.
아, 뭐야, 씨, 우리 팀이야? 미안하다.
던질 거 깔아놨어. 총 맞췄어? 나이스.
아이스. Good. 들어갈 준비해야 돼, 바로. 어.
차부터요?
차.
아, 헤드 한 대. 아, 헤드 두 대? 어이, 몸 두 대? 어이, 개새끼. 뺐냐? 아이, 미, 존나 안 뒤지네.
바퀴 깨놔가지고 좀 멀리 가자. 오. 아니, 그런 식으로 빨리 하면 안 된다. 차 뒤에 있다.
오케이.
한 대. 나이스.
와.
Good.
아, 존나 부럽네, 미친.
총, 총, 총.
아니 여기 뭐야?
와, 위에 다 쳐있노.
어, 뭔데 이게? 똑같이
아, 내려왔다, 내려왔다.
안 죽어?
자기장 그지같이 재패.
한 번 더 내려.
저기 뒤에 날개 두 개.
일단 붕대로 빨고 있어봐요. 붕대 던져놨어요.
오는 거 하나 잡았어요.
네.
나 크게 돌게. 저기 저기 사람 있거든.
Marked a location.
아,
어?
여기 어그.
와, 안 죽는다고, 이게? 어이, 와, 씨. 여기까지 잡았다, 씨.
오케이,
어, 예?
와!
난 엠포 안 써.
엠포보다는 어극이네.